네, 이번에 연주해 볼 거는 어, 손경민 곡의 은혜입니다. 노래가 이제 한마디에 코드가 두 개가 들어가 있잖아요. 이제, 이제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를 보면 누려왔던 모든 것들 여기가 한마디인데 거기에 G 코드와 D 코드 두 개가 나와요. 그리고 누려왔던 모든 것들 E에서 E 내가까지가 이제 E 마이너 한마디에 E 마이너 코드 하나가 들어가고요. 그래서 한마디에 G와 D, 그 다음에 한마디에 E 마이너 하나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데, 그럴 때는 G 코드 두 박자, D 코드 두 박자 이렇게 연주를 해주시면 되고요. E 마이너는 네 박자를 이제 E 마이너를 다 해서 연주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G 둘, D 둘, E 마이너 둘, 셋, 넷 이렇게 박자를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두 박자 두 박자 연주할 때하고 네 박자 연주할 때 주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우선 두 박자 두 박자 연주할 때는 어, 아래 그림에 나오듯이 짠, 짠, 짜자, 짠, 짠, 짜자 요거거든요. 짠, 짠, 짜자. 그래서 짠, 짠, 짜자, 짠, 짠, 짜자 요렇게 이제 연주를 하시면 돼요. 이게 두 박자예요. 짠, 요게 한 박자고요. 짠, 짠, 짜자, 짠, 짠, 짜자. 이걸 외우실 때 어 제가 아래 그림에는 뭐 화살표 위아래로 뭐 이게 짜, 아, 아, 안, 짜, 안, 짜 이렇게 그림을 그려드리긴 했는데, 그걸 하나하나 보시면서 아 이게 올라가고 이때 내려가고 헛스윙을 하고 막 이거보다는 어, 말을 일단 익혀보세요. 짜, 아, 안, 짜, 안, 짜, 자 해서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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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요거를 치시는 건데, 짠, 짠, 짜자, 짠, 짠, 짜자, 짠, 짠, 짜자, 짠, 짠, 짜자 요거를 익히시면 돼요. 그래서 G, D, E 마이너면은 G, 짠, 짜자, D, 짠, 짜자, G, 짠, 짜자, D, 짠, 짜자 이렇게요. G, 짠, 짜자, D, 짠, 짜자, E 마이너 짠, 짠, 짜자, 짜자자, 자자, 자자. 네, 아래 그림 보시면 그 칼라 색깔 해가지고서 짠, 짠, 짜자, 짜자자, 자자, 자자 해놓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짠, 짠, 짜자 요건 이제 앞에 거랑 똑같아요. 앞에 두 박자인 거랑 똑같은데 뒷부분은 짠, 짠, 짜자에서 내릴 때 그냥 으, 그냥 헛스윙이에요. 나머지는 다 치는 거예요. 으짜자자자자자자. 다시 짠, 짠, 짜자, 으짜자자자자자자. 자, 다시 한번 짠, 짠, 짜자, 으짜자자자자자자.
자, 네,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G, D, E 마이너 이렇게 있으면은 짠, 짠, 짜자, 짠, 짠, 짜자, 짠, 짠, 짜자, 짜자자자자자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요 노래 앞부분에 잠깐 한번, 예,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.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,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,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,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, 바람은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은혜, 하던 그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은혜, 하던 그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